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먼저 번에 축소없이 육매 소비를 다 넣은 채로 떡을 올리고 깨워놨던 벌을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날씨가 많이 찹네요. 바람도 불고 지금 여기 창녕지방에 현재 기온이 4도도 채 되지 않고 3.5도라고 지금 예보상에 나오고 있습니다. 내일 아침에는 뭐 영하 6도까지 떨어진다는데, 영하 예보상에 6도라면 뭐 실제는 한 8, 9도까지 떨어집니다. 안에 벌을 <clears throat> 깨우고 아직 한 번도 보지를 않았는데, 그러고 또 뭐 이런 해놓고 아직 위에 담요도 덮지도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하루에 뭐 찌끄럭벌 모아가면서 하루 뭐 5개, 6개 뭐 재미도 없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또 그러고 뭐 지나간 버스 뭐 손들기지만 제가 반성을 해보면 내가 좀 너무 나태했던 것 같습니다. 우선 벌 좋다고 날개 없이 바이러스가 있어 가지고 가생이가 많으면 필연코 바이러스가 따라 붙게 되는데, 날개 없이 기는 벌은 그걸 제가 책자로 볼 것 같으면 또 그러고 양봉을 많이 연구하신 학자분들 말씀으로는 그걸 바이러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많이 기다가 또 도봉이 붙기 시작하고 이미 때가 늦어 가지고 약 처리해도 뾰족한 효과도 없고, 저의 영상을 애청하시는 여러분은 아카시 꿀을 따고 작꿀을 따고 나서 따자마자 뭐 가생해를 발견을 하게 되면 사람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벌써 그거는 때가 조금 늦은 것입니다. 미리 미리 예방을 하시고 그렇게 벌을 키우면 됩니다. 덧붙여 또 말씀드릴 거는 제가 내년부터는 진짜 막 가생의 진드기 막 초전박살 내는 거 완전하게 잡아서 벌을 키워나가는 방법, 그걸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보여드리려고 현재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저 같은 경우는 그 방법을 알면서도 그걸 실행하지 못했습니다. 뭐 많은 군수를 가지고 뭐 제리한다고 거기에만 눈 멀어 가지고 또 하다 보니까 가생해 처리를 못했습니다. 뭐 초보분들은 잘 모르실런가 모르겠는데, 로얄 제리를 하게 되면 일체 진드기 약을 못합니다. 제리를 하는 그 개상벌에 개미산 역시도 안 좋을 것이라 생각하고 개미산도 하지도 않고, 지난 3월 말에 마이탁 젓가락 2개 던져놓고 7월 말까지 아예 뭐 진드기 가생의 약은 뭐 일체 하지를 않은 바람에 이미 때늦은 뭐 그러니까 진드기 가생에 범벅이 된 벌 가지고 그럼 잡아보려다가 안 되네요. 그래도 뭐 하도 저 같은 경우는 경험이 많기 때문에 내년에는 뭐 제리를 하면서도 그걸 완전하게 잡아내는 방법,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리도록 약속드리면서, 그러고 또 많은 벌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 또 대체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래 많이 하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뭐 벌 다 뒤지고 벌 뭐 참 창피하게 서너 떼거리 남아 있는데 뭐 이것 가지고 많은 벌 하기는 그거는 뭐 내 희망사항이지만 뭐 희망도 아닙니다. 뭐 그러고 그렇습니다. 안에 이 벌 육매를 넣어놨고 그 안에 상태가 어떻는지 저도 <clears throat> 떡을 올리고 한 번도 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뭐 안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같이 뭐 한번 볼 겸사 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. 내용은 뭐 안 봐도 겉만 봐도 뭐 그럴 것 같아. 벌이 지금 이 뒤쪽에는 요 밑에는 벌이 보입니다. 현재 1, 2, 3, 4, 5매체 여기까지 벌이 보이고, 현재 제가 판단하건대 앉아 지금은 자리를 잡아 왕이 요 2매체 여기 지금 산란이 들어가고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제 경험으로 보면 요 놈이 첫 산란이 요 2매체 양면으로 하고 3매째 안쪽에 산란을 합니다. 그러면서 처음에는 <clears throat> 벌이 잘 안 붙는 듯 하지만 이게 한 벌을 깨우고 한 두 달이 지나가면 이 벌이 이렇게 깨운 벌은 아마 기하급수적으로 벌이 잘 붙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속살만을 치면서 떡을 교체하시라 했는데, 그 중에 저 댓글에 어느 한 분이 말씀하시기를 훈을 하나 속살만을 하나 거기서 그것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, 그거는 뭐 댓글에 내가 답을 드렸지만 실제 경험을 해봐야 됩니다.
경험을 해 보시고 그래 이제 답을 얻어야지. 저는 뭐 분명히 훈을 하고 떡을 교체를 하고 안에 내금 같은 것도 하고 이렇게 하면 벌이 안 좋아진다는 걸 제가 경험을 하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이지, 이론상으로 그렇다 저렇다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. 그리고 또 이 방법은 초보분들은 뭐 가급적이면 실행을 안 하시는 게 좋고, 먼저도 말씀드렸듯이 적어도 한 3, 4년 지나면 벌의 이제 내력을 조금 아시게 되면 아주 좋은 벌, 3, 4매 뭐 떡벌 같은 경우 그 축소 3, 4매 벌입니다. 그 정도 벌이 되면 시험삼아 한두 통 해보시고 또 내금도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, 그리고 그걸 그렇게 하는 벌, 그 이론이 완전히 습득이 되었을 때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. 보니까 날씨가 지난밤에도 영하 한 3, 4도 떨어졌는데 춥다 보니까 지금 벌이 아직 옳게 뭐 산란도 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벌이 아직 활성도가 좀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위에 덮지도 않고 그냥 이거 보온만 하고 그냥 이래 놔둔 상태라서 그랬는지 아직 뭐 벌이 그렇게 활성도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. 사용도 하지도 않고. 그런데 요게 한 제 생각에는 앞으로 한 달 채 안 돼서 이 벌들은 뭐 새끼가 태어나고 그러면 활성도가 살아납니다. 살아나고 벌들은 또 봄에는 산란을, 봄이라도 이거 지금 1월, 2월 중에는 사람이 욕심마치 산란을 하지 않습니다. 벌들이 생각보다 전에도 말씀드렸듯 벌이 영리합니다. 지 죽을 짓은 안 합니다.
뭐 자기 집안에 진드기 가시ঙ이가 버글버글 하면, 뭐 석고가 들었던 부주가 있던 하면 위기를 느껴 왕을 자극하여 산란을 많이 하게 되지만, 지금같이 이렇게 깨끗하게 잡아놓고 깨끗한 벌은 자기 필요한 마집밖에 산란 안 합니다. 그 점 알고 계시면 되고, 오늘은 뭐 축소없이 육모를 해놓은 벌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몇 가지 설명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